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화면을 보셨던 적이 있으신 분 혹시 계실까요? 채팅으로 남겨주세요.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이런 보안의 역사가 사실은 아내의 히스토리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나오지 않고 ICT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을 한, 이제 저는 소프트웨어를 배울 줄 몰랐어요, 솔직히. 근데 딱 가니까 프로그래밍이라는 과목이 있는 거예요, 1학년 때. 하면서 약간 좀 실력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한계점에 딱 도달해가고 생각보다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들의 앞날을 미리 예측해보는 그런 세션입니다. 수면으로 낮게 날면서 이걸 던지면 물수제비를 뜨다가 댐에 맞을 거야. 그럼 터질 거야 라고 생각한 거죠. 사실 이 부분이 잘못됐지 하고 다시 계산식을 쓰기 시작합니다. 다시 고치고 또 한 명이 제비를 뽑기로 해서 또 올라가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강원 A1 인재대리 팀입니다.
저희는 인공지능 자율주행차를 주제로 대회에 참가를 했고요. 저희가 솔직히 처음에는 내용이 어려운 것들이 많아서 힘들었었는데 이제 저희가 활동을 계속 하고 친구들끼리 커뮤니케이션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 서울까지 와서 이제 대회를 하게 되니까 굉장히 영광입니다, 지금.
각오 한마디는 저희 팀이 무조건 우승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북대학교 사범대학 부설고등학교에서 온 너드팀입니다. 저희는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해 관심이 있어서 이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약 2일간 열심히 해보고 상을 꼭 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천전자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 온 정보통신과 통신과 친구들입니다. 저희 팀은 모두 소프트웨어를 좋아하는 팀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친구들과 함께 소프트웨어에 대해 더 배우고 이를 활용할 기회를 얻고 싶어서 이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이 대회에서 반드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배운 것을 활용하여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기에서 참여하게 된 베텔기우스 팀입니다. 저희가 팀 참여하게 된 계기는 일단 새로운 언어를 좀 배워보고 싶어서 참여를 하게 됐는데 이렇게 본선까지 오게 될 줄 몰라가지고 되게 기쁘면서도 당황스러운 처지에 있는데 한번 잘 이겨내 보겠습니다.
파이팅!
2022년 소프트웨어 미래채용 고등부 글로벌 소프트웨어 AI 교육 본선 챌린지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울산 효정고등학교 2학년 팀쿡팀에서 팀쿡팀의 김영진, 이재훈, 조문서입니다.
학생들의 독서량 분포를 확인하고 이들이 넓은 범위에 분포하여 있는지 아니면 좁은 범위에 밀집하여 있는지 확인할 계획입니다.
여기 52번, 59번 이렇게 쭈르륵 해서 저희 순천시에서 가장 많이 탑승객들이 타는 넘버 5의 버스 노선들을 나타낸 도표인데요.
전자 밀도뿐만 아니라 전자 밀도의 변화량의 신틸레이션 지수와도 비교해 보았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로 세웠던 쓰레기통 설치 개수랑 쓰레기 무단투기 단속 건수 사이에는 상관관계가 그렇게 있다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데이터 트래픽을 많이 감당하고 있고 그만큼 손해를 감수하고 있는가, 이것이 궁금해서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매립량이 감소하는 추세이긴 하나 이 감소 추세를 가속화시키는 방향으로 정책을 수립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인터넷 이용률이 낮아 이런 높은 국가들과 거의 약 2배 차이를 보이는 이런 국가들이 나중에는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해서
자료를 보면 2012년에는 약 5천 건 이상의 사고가 일어났었는데요. 그에 반해 2020년을 확인해 보시면
가장 최저 진학률을 기록했었다가 다시 진학률이 올라가는 모습 그래프를 보면서 현재도 계속해서 상승 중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더 빠르고 또 정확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승패를 알 수가 없습니다. 블랙발파이가 빠른 속도로 가고 있는데요. 라플라스는 조금 더 정확하게. 블랙발파이 속도가 네! 다시 출발. 사람을 에는 보너스 점수가 있는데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남 A2 우당탕탕 라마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번 학습을 시켜서 그래프를 만들어 본 결과 최종적으로 이게 저희 거의 마지막으로 했던 방금 그래프의 변수인데요.
하드웨어적으로 카메라를 심지어 광각으로 좀 시야를 넓힌 걸로 바꿔줬고요.
저희가 요거를 하면서 라인 간의 average 값이 이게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결론적으로
알게 되었고, 저희는 기존의 2cm 높이 나사를 사용하는 것에서 2.5cm 나사로 교체하여
그래서 저희는 자동차의 속도를 줄이고 우회전할 때 데이터를 추가로 학습시켜서
많은 데이터들을 학습을 시켜서 이렇게 안정적인 그래프를 도출해냈고,
early stopping을 도입을 해서 최적의 모델을 산출을 하도록 했습니다.
배터리와의 전쟁은 저희가 대회에 나가기 전부터도 좀 문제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 대회도 좀 걱정을 하면서 나왔는데,
자율주행 자동차 이런 것들을 저희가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어서 네, 그 점이 정말 뜻깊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그래도 뭔가 기억에 남는 시간이 되었으면 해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여러분들이 꿈을 펼칠 수 있기에 더 좋은 환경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은 한 발 먼저 좋은 good position에 와 있으니까 그걸 항상 잊지 말고.
한 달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같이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게 정말 정말 대단한 겁니다. 너무 수고했고 엄청난 일들을 했습니다. 많이 배웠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다시 한번 정말 잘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소프트웨어 미래채움 고등부 글로벌 소프트웨어 AI 교육 챌린지 개최를 먼저 축하드리고요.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 이 대회를 발판으로 계속 성장해 주시기 바라고.
끝까지 완주해 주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기 계신 분들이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저희도 더 보람차고 더 기쁜 것 같습니다.